팔백 명으로 십만 대군을 격파한 남자. 오나라 아이들이 그의 이름만 들어도 울음을 멈췄다는 전설의 장수. 그가 바로 장료입니다. 여포 밑에서 용맹을 떨치던 장료. 하지만 백구십팔 년 죽은 여포가 조조에게 패배하며 그의 운명도 끝나는 듯 보였습니다. 처형대로 끌려가던 그 순간 관우가 무릎을 꿇었습니다. 장료는 의로운 선비입니다. 목숨을 살려주십시오. 조조는 직접 장료의 결박을 풀어주고 상좌에 앉혔습니다. 이렇게 삼국지 최강의 맹장이 탄생했죠. 이백십오 년 여름 손권이 십만 대군을 이끌고 합비성을 포위했습니다. 장료에게 남은 병력은 고작 칠천. 조조가 남긴 밀서에는 충격적인 명령이 적혀 있었죠. 나가서 싸워라. 장료는 팔백 명의 결사대를 모집했습니다. 새벽, 그는 긴 창을 들고 선두에 섰죠. 나는 장료다. 그의 외침과 함께 팔백 명이 십만 대군의 심장부로 돌진했습니다. 적의 장수를 베고 손권의 대장기 바로 앞까지 뚫고 들어갔죠. 포위망을 두 번이나 뚫고 나온 장료. 손권군은 완전히 사기가 꺾였습니다. 십 일을 버티지 못하고 결국 철수했죠. 이후 오나라에서는 아이들이 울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장료가 온다. 이백이십이 년 병중에도 끝까지 싸우던 장료는 오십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조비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. 팔백으로 십만을 깨뜨린 것은 역사상 유례없는 일이다. 삼국지 최강의 맹장 장료. 그의 전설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